개아, 제나, 으카, 비나, 핑아, 사아.
<clears throat> 와, 멘티스 3등. 라인을 사고 날 수밖에 없게. 와, 미안해.
유영혁 뒤에 오는 거 봉쇄죠?
저 개인전 연방하는데 민수형 목소리 들리게 해서 말리게 하진 말자.
당연히 감사합니다.
이게 형독 유튜브는 아니잖아. 아, 나 이거 라인 있는다. 먼저 가 그냥. 와, 초대형.
와, 진짜. 거의 싸움에 새우등 터지는 경험이. 선생님, 그건 죄가 없습니다.
난 왜 내가 2등을 했는지 모르겠다. <laughs> 참.
그러니까.
이거 다들 개인전 연습 오랜만에 하는 것 같은데?
아, 이게 내가 살짝 아웃코스였으면은 안 맞았을 것 같긴 한데.
대부분? 연습 때 다 하고 한 번? 와, 뭐야 저 입시들. 와, 뭐야 이 입시들. 임플란트.
다오가 미래인가? 이 새끼 똘똘하네. 안돼! 아니야! 아, 진짜. 다오한테 화풀이하고 싶네. 42점. 노준현 왜 43? <laughs> 그냥 12점 걸어봤어. 방이 쫑난 걸까요? 수고하셨.
가지 마세요.
습.
이다.
나 40분에 셧다운제 걸려서 나갈 듯.
어? 사람이세요? YH 밖에 안 됐어요? 12시까지 달립시다. YH 믿어요.
이번엔 진짜 확인할게요.
물 좀 떠올게요. 컵은 역시 AF 머그컵. 하식.
아, 오늘의 마지막 연방, 마지막 세트.
어? 아, 이거 좀 큰데? 어. 씨발, 사고 나다. 나한테 말고. 말만하네. 피하고. 좋았다.
아,
와, 방금 사고 피하는 거 지렸다. 아, 야, 야, 씨, 야, 누구야, 이거, 야! 야, 6등 누구야, 씨.
뭐야, 맨 뭐야?
딱 잘 피했는데.
사빈인데?
아쉽네. 사고 너무 좋았다. 갑자기? 와! 아, 너무 좋다. 영상 여행 사람이라서 순간 당황했네.
아, 이거 뭐야, 씨발.
미안. 사과.
아,
<laughs>
와, 이거 3등 내가 볼 때 우리 10등 있는 사람이 꼴찌다. 보내자, 보내자. 야야야, 정말 나는 김승. 아,
아,
어, 어, 잠깐만, 야, 씹혔어. 어, 왜 이렇게 나가? 뭔가 올라갈 만해. 못 올라갈 것 같아. 마지막에 큰 사고 났으면 좋겠다. 요즘에 마지막에 이번 판 마지막 사고다. 아, 근데 내가 깜짝했다. 오!
잠깐.
이러면, 야, 이런 꼴떡이.
이게 무슨 일이지?
아!
오,
꼴찌 누구지?
미안.
아, 존나 미안하다.
벌써 끝났다고?
미안.
또 들어왔어요.
한 셋 더 하면 되겠다.
현수만 없으면 여기서 나갈 수.
찐막색 고고고. 고생요.
<laughs> 고생했대, 건이가.
7명이서도 할 수 있습니다. 건이는 어차피 8등이라 빠져도 괜찮. 뒤질래 현수야? 직구 뽑는다. 찐막색. 아쉬운데 찐막 찐막.
다들 왜 그러지? 여론이. 아, 난 6명이 다 더 하고 싶지 않다고 했으면 좋겠는데. 나 힘든데.
상현이 형. 응, 형 다시 들어와야 될 듯. 형 오류 생김.
8등 자리
오키.
나이스. 나이스.
봉쇄죠?
<laughs> 어, 개인전 방 두 개 돌아가는데?
아, 저 여기까지만 할게요.
오, 정승 나이스.
늦게 나가면 노준현. 수고하셨어요.